차근차근.
아니 근데 이 사람들은 날 어떻게 알고 이렇게 잘 막아?
저 사람들은 닉네임이 보여요.
보이니까요.
아 진짜 한 번만 봐주시. 알키 한 번만요.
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.
진짜 진짜 충분하다.
죄송한데 제작팀 분들이 막 지금 함성을 지르시거든요.
저, 아니, 다 들려요.
네, 막 비명을 지르시고 여러분들한테 마이크가 안 들어가겠지만 저희 진짜 그 저기 직원분들 퇴근하고 싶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직장인이라고 생각해보세요.
<laughs> 네. 맞아요.
지금 퇴근이 얼마나 <laughs> 간절하겠습니까?
예.
터진다 이거. 드립 터진다.
아 잠깐만.
아우!
아 잠깐만. 아 이거 억까예요 이거.
<laughs> 잠시만요.
잠깐만. 아 봐줘 봐줘 봐줘.
네. <laughs> 종물아!
아 알키 한 번만.
아, 진짜.
한 번만, 한 번만! 종물아, 너 죽는다! 종물아!
아,
아!